네, 삼 회 초 이수초 공격입니다. 네, 중대초 투수가 바뀌었어요. 삼 번 선수로 바뀌었습니다. 초구, 아, 파울.
아유, 망에 살렸네.
쟤네 공을 서로 잡으려고 그러냐.
육 번 타자 이한임 선수, 장타력이 돋보이는 선수죠. 최근 타율도 많이 올라와서 팔, 육 푼대 의 타율을 마크하고 있어요.
아, 다 아네.
아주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한임 선수.
다 알아.
지금 현재 타율을 보면은 저 이주엽 선수와 정지환 선수가 오 할을 살짝 넘는 타율을 마크하고 있고요. 그리고 황상현, 이한임, 그리고 한상철 선수도 사 할대 타율에 올라섰습니다. 세 명이 사 할대 타율을 마크하고 있어요.
아유.
그리고 최근 이수초의 그 타격감들이 많이 올라와서 고타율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
나이대 백화 따위. 보약 좀 드셔야 되겠어요?
타격, 그렇죠, 그렇죠.
야! 어, 나이스.
아, 좌중간 안타. 네, 이한임 선수 최근, 최근 타격감이 좋았는데 첫 타석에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.
아유, 장타로 잘 막았네.
좌중간 안타.
크린이 쓰네, 크린. 네.
팀 두 번째 안타 나옵니다. 네, 다시 일 번 타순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
나와요?
상위 타선 이번에도 좀
아니, 그 구멍이 있겠죠.
그러면 카메라를 하나 이렇게 제가 핸드폰으로 카메라를 맞춰놓고 녹화해.
초구점이 조만간에 점수가 나와야죠. 일 번 타자 이주엽 선수 타격!
자, 갈랐다.
그렇죠. 갈랐습니다. 우중간 갈랐어요. 우중간 갈랐어요.
돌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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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자.
이 루 가고요. 홈까지 달립니다.
빨리 가, 빨리 가.
홈까지 달립니다. 이 루 여유있게 들어가요.
어, 나이스.
네, 이주엽 선수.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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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좋은 타격 보여줬습니다.
근데 그 네.
우중간 일 타.
한번 보여주고 일로 뛰고 있는. 저희가 수비할 때는 공 계속 따라가고요.
아주 민영문이 지금 찍어주세요.
못 나와. 누가 대보내나 보네.
지금 열악한 환경에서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.
네, 이제 상위 타순이니까 좀 많은 점수가 좀 났으면 하네요. 네, 무사의 주자 이 루에 있고요. 일 번 타자 황상현 선수. 두 게임 연속 홈런의 주인공.
아, 카메라 딱 찍어봐라니까.
그물을 땡겨.
엊그제는 이 점 홈런, 어제는 삼 점 홈런 경기에서 날렸었죠.
핸드폰으로 찍어놔.
중대초도 외야 펜스가 그렇게 저, 멀지 않으니까 뭐 충분히 좋은 타구 나올 것 같아요. 네, 도루 성공.
오케이, 타이밍 좋았다.
타이밍이 좋았네요.
어, 오늘 지엽이 센스 있게 하네.
네.
원래 성남 애들이 센스가 있어요.
성남 애들이야, 이제. <laughs>
타격!
오케이.
아, 정면이네요.
아, 뺐다.
아,
아, 상현이가 오늘.
유격수 플라이로 됩니다. 황상현 선수가 오늘 두 번째 타석까지는 조금 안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상인 어머님이 어제 술 안 좀 일찍 들어가셔서 그래.
네, 일사의 주자 삼 루고요.
컨디션이
뭐 하세요?
정지환 선수 워낙 야구 자체를 잘하는 선수입니다.
상인 어머님?
삼 루 주자는 당연히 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요.
아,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.
왜 햇빛 햇빛
아, 역시 벗어나는 볼에 속았습니다. 네, 바깥쪽 볼 잘 잡아줬고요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아, 바깥쪽 볼. 네, 잘 잡고 있고요. 정지환 선수 뭐 굳이 어디 뭐 특별히 흠 잡거나 할 데는 없어요. 선구안도 좋고 어떤 야구 센스도 좋고 열심히 하고, 다만 그 가끔 그 저, 저 힘이 들어가 가지고 안타를 날리는 욕심이 좀 있는데, 아, 이거 뭐 나쁜 모습은 아니고요. 어, 타격!
아,
아, 지금 같은 모습이죠.
망이 살렸다.
우선 세게 한번 쳐보려고 스윙하는 이런 스윙. 근데 정지환 선수가 그 통뼈 스타일이라, 아, 정확히 맞추기만 하면은 그런 스윙으로도 점수가 나올 수 있어요.
여보세요?
힘 빼고. 예, 모든 스포츠에서 그렇지만 이 힘 빼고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힘 빼고 어, 좋은 타격 보이기 바란다. 타격! 아, 파울.
어우.
야, 이건 진짜 망이 살렸다.
부셔, 부셔버려? <laughs> 심하다. 네, 바깥쪽. 아, 이거를 스트라이크 주네요.
아, 멀다 싶어도 해야지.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는.
아, 삼진. 정지환 선수 좀 공이 멀다고 보실 것 같아요.
아까도 약간, 약간 빠진 것 같은데요?
빠진 것 같은데, 스트라이크 일단 좋습니다.
아, 뒷타석에 나와야지.
뭐, 인정해야죠. 네, 이사의 주자 삼 루 한상철 선수 첫 타점, 유격수 내안타로 첫 타점 기록했었죠.
스트라이크에서
아, 빠지는 볼, 낮은 볼.
되게 많이 먹었어.
그러네.
최고치 찍은 게, 어? 삼월달, 사월달이었어. 이제 내려, 내려가고.
있잖아, 그냥. 김수영 터지는 거 봐. 그럼 지현이 아버님 한 손만 지켜주고.
아, 이건 들어왔어요.
아, 이걸 따야죠.
들어왔어요.
요새 치고 올라올 것 같은데요.
좌측에 내민 쪽으로 마크가 시작을 합니다.
요새, 어, 요새
아, 빨리. 조만간 일본 올 것 같은데. 말도 빠르겠다.
어, 발 엄청 빠르죠. 아, 힘들어. 재미있을
타격 땅볼! 아, 이국 정면이네요. 아, 이국 땅볼 나올 겁니다.
대박 아니야?